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언급하셨던 세상이 제자들을 핍박하고 그리고 제자들을 미워하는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오 장에서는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미움을 넘어서 이제 제자들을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여기 보면 때가 이르면 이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제자들을 회당에서 쫓아내는 그리고 제, 제자들을 죽이는 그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은요, 벌써 이미 제자들과 그리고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을 지금 작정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결국 하지요. 이 절 말씀은 이런 종교 지도자들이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시고 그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을 순종으로 열심히 감당하는 제자들을 죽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미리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왜 그 말씀을 미리 제자들에게 하셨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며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그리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이런 핍박의 상황을 만나면 굳게 서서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려고 미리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요한이 이 말씀을 기록할 당시에는요, 벌써 제자들을 향한 핍박이 시작이 된 상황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에게 넘겨져서 죽을 뻔한 그런 일들을 당한 일들이 참 많이 나오지요. 이런 일들은 여러분 전도를 하는 사람에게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일반 성도들도 이런 핍박을 다 받고 그리고 많이 순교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핍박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는 것은 참 너무 어려운 일이죠.
여러분, 그때 제자들은요, 다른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약속을 떠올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오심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까 우리가 찬송을 불렀죠. 찬송의 가사 중에 은혜의 바다라는 것이 참 우리에게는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방법이 있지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지혜 있으신 분. 깨진 독을 먼저 막 메꾸고 뭐 열심히 뭐 그, 그런 것도 다 방법이겠지만, 어, 이 밑빠진 밑에 깨진 독을요 덜렁 들어다가 바다에다 던지면은 예, 그 안에 철철 넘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제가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생각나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서 여러 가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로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을 하나님 요거 고쳐주세요, 요거 어떻게 해주세요, 이거에 초점 맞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에 우리를 풍덩 빠뜨리면 은혜가 철철 넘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성령의 오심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런 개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이 떠나시는 것이 제자들과 계속 같이 있는 것보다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께서 오시면 더 큰 일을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예수님과 성령님의 단순 능력 비교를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신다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 이루시고 성령과 함께 우리 안에 오셔서 그 풍성함으로 믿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진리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에 풍덩 빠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측면에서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사역을 두 가지 측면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쭉 읽어보면 세상과 관련된 성령님의 사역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의 잘못을 성령님께서 고발하시는 겁니다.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팔 절 다 같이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여러분, 여기 책망이라는 단어는 고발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세상의 잘못된 생각을 꾸짖으시고 바로잡아 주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검사와 같이 이 세상의 죄를 조목조목 고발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 시작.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아멘. 여러분 구 절에 뭐라 그럽니까? 뭐가 죄래요? 우리는 죄 생각하면은 도덕적인 죄, 우리가 뭐, 어, 그, 그 나쁜 짓을 한 거 이런 거 생각하는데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여러분, 예수님 안 믿는 게 죄입니다. 다른 게 죄가 아니라 예수님 안 믿는 게 죄라는 것입니다. 죄의 정의를 정확하게 내려주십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두 번째 측면입니다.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사역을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을 읽어보면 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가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여기 보니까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대요. 그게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하실 일이십니다. 성령님께서 모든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밑에 말씀을 보니까 성령님께서 장래의 일을 우리에게 알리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참 오해를 하죠. 예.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할 때 어떤 형제가 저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목사님, 이 자매일까요? 저 자매일까요? 아, 제가 무슨 뭐 점쟁이도 아니고 어, 형제님 좋을 대로 하세요 이래야지. 어, 그 기도하면서 그렇게 답을 알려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 자매는 이래서 좋은 것 같고 저 자매는 저래서 좋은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고 답을 알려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그 자매한테 가겠습니다. 이건데 이거는 뭡니까? 우리가 옛날에 어, 여호수아 묵상할 때 그, 그, 저기, 그 여호수아, 아, 여호수아가 아니죠. 기드온. 기드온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사인을 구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사실 좋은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인 구하는 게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미래에 알려주시는, 우리의 미래의 일을 미리 알려주시는 그런 차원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장래의 일을 알려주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시는 그 사건, 그 사건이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 하늘에 올라가시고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우리 안에 오시는 이 구속사적인 진리를 제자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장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하면 미래가 보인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속지 마셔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에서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가 핍박받는 그런 일을 당하는 것이 당연한 삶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길이죠. 그래서 이것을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길을 가면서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보스턴에서 이렇게 뉴욕 쪽으로 쭉 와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뭐 장로님 애들 데려다주고 오실 뭐 그때, 네, 사람들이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버스에 타가지고 이렇게 막 자면서 오다가 어, 허리가 아파가지고 깨면은 아, 뉴욕이구나 이렇대요. 왜냐면 뉴욕이 들어오는 고속도로가 아주 그냥 안 좋아가지고 쿵쿵쿵쿵 하다 보면은 안다는 거예요. 아, 쿵쿵쿵 하면은 아, 뉴욕 다 왔나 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그리스도인으로 핍박받으시면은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구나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는 게 그런 거예요. 예. 여러분 맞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세상의 죄에 대해서 고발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함께 진리 안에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에 풍덩 빠져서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